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어떤 불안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나의 가치가 혹시 나의 쓸모에 따라 결정되는 건 아닐까? 하는 그런 마음 말이죠. 아, 이 질문 정말 마음 한구석을 콕 찌르는 것 같지 않으세요? 내가 쓸모 없어지면 버려지는 거 아닐까 하는 이 생각. 이게 사실 직장에서든 관계에서든 이 세상에서 밀려날지도 모른다는 우리 모두의 근원적인 두려움일 겁니다. 자, 우리의 이런 두려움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존재가 있어요. 바로 이 세대 로봇 아틀라스입니다. 보세요. 사람처럼 뛰고 구르고 심지어 공중제비까지 돌아요. 대단하죠? 근데 이 로봇은 지치지도 않고 월급 달라는 소리도 안 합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의 냉정한 현실을 보여주는 거죠. 세상은 오직 실적, 효율, 이익이라는 차가운 논리로만 돌아가거든요. 바로 이 논리가 우리 마음속에 사회적 배제 불안이라는 걸 만들어내는 겁니다. 말이 좀 어렵지만 쉽게 말해 내가 쓸모 없어지면 이 공동체에서 버려질 거야 하는 아주 깊은 공포예요. 자, 그런데요. 이런 차가운 세상의 논리와는 정말이지 정반대의 논리가 담긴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완전히 다른 종류의 논리로 우리를 초대하는 아주 따뜻한 포도원 이야기예요. 마태복음 이십 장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들어보시면 정말 이게 말이 돼? 싶으실 거예요. 포도원 주인이 아침 일찍부터 사람을 부르더니 점심때도 부르고 오후 늦게도 부르고 심지어 일이 끝나기 딱 한 시간 전에 온 사람까지 불러요. 그러고는요, 모두에게 똑같은 하루치 품삯을 줍니다. 세상 기준으로 보면 정말 비효율적이고 이상한 행동이죠. 네, 바로 이겁니다. 핵심은 이거였어요. 세상의 목표가 오로지 이익을 내는 거라면 이 포도원 주인의 목표는 사람 그 자체였던 거죠. 이익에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그건 중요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너희도 내 포도원에 들어와라 하고 불렀던 건 일을 시켜서 뭘 얻어내려는 게 아니었던 거죠. 그보다는 일자리 없이 하루 종일 거리를 서성이는 사람들에게 여기에 네 자리가 있어. 우리와 함께 있자 하고 소속될 자리를 내어주려 했던 겁니다. 정말 따뜻한 제안 아니에요. 바로 이런 곳이요. 이 포도원처럼 세상의 그 차가운 계산기가 딱 멈추는 곳. 당신이 뭘 잘해서가 아니라 그냥 당신이라는 존재 자체를 기뻐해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따뜻함이 흐르는 곳. 교회나 영적인 공동체가 바로 그런 공간이 되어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따뜻함이라는 게 그냥 감성적인 얘기일까요? 아니에요. 아주 흥미로운 심리학 원리가 이걸 과학적으로 설명해 줍니다. 우리 마음의 온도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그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바로 점화효과라는 건데요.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말해서 우리 뇌에 어떤 느낌의 불씨가 탁 켜지면 그 다음에 보는 모든 걸 그 불빛으로 해석하게 된다는 거예요.
따뜻한 불씨가 켜지면 세상을 따뜻하게 보고 차가운 불씨가 켜지면 차갑게 보는 거죠. 이걸 보여주는 아주 유명한 실험이 있어요. 예일대에서 한 커피잔 실험인데요. 실험 참가자들한테 따뜻한 커피잔이나 차가운 아이스 커피잔을 잠깐 들고 있게 했어요. 그리고는 전혀 상관없는 어떤 사람의 프로필을 읽게 한 뒤 그 사람의 성격을 평가해보라고 한 거죠. 와, 근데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아니, 그냥 잠깐 들고 있던 컵의 온도가 사람에 대한 판단을 이렇게나 바꿔버린 거예요. 따뜻한 컵을 들었던 사람들은 상대를 훨씬 더 따뜻하고 인간미 있다고 평가한 반면 차가운 컵을 든 사람들은 차갑고 이기적이다 라고 본 거죠. 신기하죠? 이 실험을 보고 나니 이런 질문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여러분 손에는 또 여러분 마음에는 어떤 온도의 컵이 들려 있었나요? 어쩌면 우리는 일주일 내내 차갑게 식어버린 실적이라는 컵, 남과 비교하는 컵, 경쟁에서 이겨야 한다는 컵을 너무 꽉 쥐고 살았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 차가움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배우자를, 자녀를, 그리고 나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까지 차갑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있어요. 의식적으로 이 차가운 컵을 내려놓고 다시 따뜻한 컵을 쥐는 시간. 우리 마음에 얼어붙은 엔진을 녹여줄 말하자면 영적인 부동액이 절실히 필요한 거죠. 혹한의 겨울에 부동액이 뚝 떨어진 자동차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겉은 멀쩡해 보여도 엔진이 꽁꽁 얼어붙어서 시동조차 걸리지 않는 상태 말이에요. 우리 영혼도 똑같아요. 겉으로는 웃고 일하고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그 따뜻한 사랑을 공급받지 못하면 어느 순간 마음이 꽁꽁 얼어붙어서 삶의 모든 의욕과 기쁨이 차갑게 식어버리는 거죠. 예배의 자리가 바로 그런 시간인 거죠. 세상이 우리한테 덕지덕지 붙여놓은 이름표들 있잖아요. 넌 실패했어. 넌 별로 쓸모없어. 이런 것들을 잠시 떼어놓고 전혀 다른 이름을 듣는 시간이에요. 너는 내 사랑하는 자야. 나는 너로 인해 기뻐. 라는 그 따뜻한 음성을 듣는 곳이죠. 요즘 로봇 청소기들 보면 참 신기하고 기특하지 않아요? 배터리가 떨어질 때쯤 되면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알아서 충전하는 곳으로 스르륵 찾아가잖아요. 자기 생존법을 아는 거죠. 보세요. 저 작은 기계도 자기가 살 길을 아는데 우리는 우리 영혼은 어떨까요? 어쩌면 우리 영혼의 배터리는 이미 빨간불이 깜짝깜짝 들어온 지 오래인데 아니야, 괜찮아. 조금만 더 버티자 하면서 애써 영적인 충전소를 외면하고 있지는 않으세요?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진짜 가치는요, 저 차가운 아틀라스처럼 쓸모로 증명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 그것만으로도 이미 완전하고 소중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그 영혼의 충전소에서 매주 다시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 할 단 하나의 진실입니다.